비정상적인 그런 시대.
자, 영상부터 한번 찍을게요. 오늘부터 구호를 좀 바꿀게요. 이원발TV 하면 구독해주세요. 이원발TV! 구독! 다시 한번요. 이원발TV! 구독! 고마워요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.
네.
매일 난 감사하죠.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.
네.
이원발 파이팅!
예. 복 많이 받으세요.
구독, 좋아요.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. 깡패.
네. <laughs> 예.
깡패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마지막이죠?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마지막이죠? 또 있나? 아, 예. 마지막이죠? 우리 팀. 예. 예, 안녕하십니까. 이원발입니다. 자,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지금 태기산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우리 이원발TV 2025년 새해 첫 산행인데요. 첫 정기산행이죠. 사실 어제까지도 눈이 안 와가지고 눈을 기대를 못했는데 새벽에 눈이 좀 왔어요. 그래서 뭐 눈도 좀 있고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 또 상고대도 피고 해서 아주 오늘 기대보다도 눈산행으로 만족할 것 같습니다. 오늘 가는 여정을 영상에 잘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좋습니다. 하하하.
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.
네. <laughs>
매일 난 감사하죠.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오늘 같길 기도해요.
이렇게 지금 풍력발전소가 어마어마하게 큰 풍력발전소. 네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예, 오늘 태기산, 사실 태기산은 눈이 없으면 조금 밋밋합니다. 그런데 마침 눈이 와가지고 아주 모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제 미끄럽지 않게 조심해서 가야 되겠죠. 뭐 아이젠들은 다 준비해 왔으니까 아직은 뭐 아이젠을 찰 그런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좋습니다.
내게 마지막 사랑이라 믿어 항상 곁에 있을게.
눈 무게를 못 이겨서 나무가 꺾였어요. 네.
언제까지나.
아, 이제 땀이 나니까 여기서 옷을 좀 벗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. 아하. 아.
함께라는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.
예, 이게 해가 나면서 지금 상고대 핀 게 다 녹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햇빛은 참 위대한 거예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순식간에 또 변화를 시킵니다. 예. 아휴.
떨려와 자꾸 미안 네 앞에만 서면 난 너만 보면 이게 아닌데
아니, 대장님 뭐 하시는 거야 지금? 진정하세요. 와, 이거 뭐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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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대장님 큰일 났네.
아유, 좀 잡아주세요.
<laughs> 스틱 잡으면 안 돼.
내 맘이 들킬까 난 겁이 나서
너무 가깝게 안 해?
들켜서 내 맘을 네가 알아챘어야 해.
널 사랑해서 널 좋아해서 그랬던 거라 난 생각했어. 말하지 않아도 내 맘을 너는 알아줄 거라 생각했어. 돌아서버린 너를 보면서 후회하면서 아무 일 없는 척 울어도 괜찮은데 아직도 사랑은 난 서투른가 봐. 너와 멀어질까 봐 그냥 아무 말도 못했어. 난 너에게 이게 아닌데 내 맘은 그게 이런 게 아닌데 내 자신을 합리화해보고 내 탓이 아님을 나 되뇌어도 달라질 것 없는 상황이란 걸 이미 잘 알고 있어. 널 사랑해서 널 좋아해서 그랬던 거라 난 생각했어.
태기산 도착했습니다.
말하지 않아도 내 맘을 너는 알아줄 거라 생각했어. 돌아서버린 너를 보면서 후회하면서 아무 일 없는 척 울어도 괜찮은데 아직도 사랑은 난 서투른가 봐.
자, 우리 입구에서도 했지만 태기산 정상 왔으니까 한 번 더 외쳐볼게요. 아시죠, 답? 네. 구독, 예. 이원발TV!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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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됐어요.
엇갈려버린 참 슬픈 너와 나 마지막 너를 잡지 못했어.
후회하겠지 이게 아닌데. 눈을 감아도.